띠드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짜또. 아이고 예뻐. 야, 띠드 저 방댕이는 맨날 먹겠다고 저 난리냐. 그지? 저 또 어디 기어 나와? 저 섹시한 다리는 누구야? 오대오? 공주엄마. 응? 이 다리 섹시한 다리 요거 누구냐고 요거. <gasps> 야야, 애기 저기 밥에 빠지겠다. 야야, 알았다 알았다. 이제 어쪽으로 와, 어쪽으로 어쪽으로. 야, 엄마 밥 좀 먹자. 아유, 이 새끼들 그냥. 응? 이거 찌드 이거 방댕이 이거 먹겠다고 죽기 살기로 가네 그냥. 저 방댕이 봐라 저거. 우리 젖소는 방향을 못 잡아. 엄마가 여기 있잖아. 엄마가 잘 찾아봐. 공주야, 아가들 젖 먹이고 엄마 좀 놀자. 엄마랑. 야, 저 오대오 자냐? 오대오 씨? 공주야, 대구리 튀어봐. 오대오 얼굴 좀 보게. 오대오 씨? 오대오 씨? 아이고 예뻐라. 공주 씨? 오대오 씨? 오대오도 진짜 예쁘다. 응? 그지? 야, 저 누가 이렇게 맛있게 먹냐 젖을? 땀태기구만. 야, 먹고 있는데 넌 대구리 까면 어떡해. 오대오. 먹고 있는 애를 <laughs> 뺐냐? 공주야, 얘네들 어떡해. 귀여워 미치겠네. <gasps> 먹고 있는데 저 봐라. 야, 너 힘 세다 오대오. 응? 엄마, 엄마, 엄마. 예쁨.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 에이 꼬물이들.